다리 뻗은 상태에서 가볍게 다리 모아주시고 오른 다리를 천장으로 향해서 들어 올릴 수 있는 만큼 들어 올려줍니다. 일정한 속도로. 자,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서 멈추고, 자, 오른 다리가 최대한 몸통 쪽을 향하게, 단 무릎은 편 상태에서 바운스 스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서 멈추고, 오른쪽 앞벅지 수축한 상태에서 잠시 자세 유지. 보내시고, 이와. 자, 그 다음 왼쪽 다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에서 멈추고, 자, 작게 바운스 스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에서 멈추고 잠시 자세 유지. 마시고, 이와. 자, 양무릎 구부려서 세우고, 자, 골반 높이 들어올려서 허벅지와 엉덩이를 수축합니다. 하나, 발의 간격은 골반 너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서 멈추고 크게 만날 정도로 골반 높이 들어올려서 위에서 바운스 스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이완. 자, 그 다음 자세는 한쪽 다리로만 골반을 들어 올리겠습니다. 한쪽 다리는 천장을 향하고 한쪽 다리만 써서 골반을 올렸다가 내립니다. 자, 우선 양다리로 골반 높이 들어 올려서 왼다리 천장으로 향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열에서 멈추고 잠시 자세 유지. 쉬고 힙 바닥으로, 왼발도 바닥으로 이완. 자, 반대쪽 하겠습니다. 골반 높이 들어올려서 오른다리 천장으로 향하고, 자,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서 멈추고 골반 높이 들어올린 상태에서 그대로 자세 유지. 내쉬고 이완. 다시 양무릎 구부리고 골반 높이 들어올린 상태에서 이번에는 까치발 들고, 자, 까치발 들었을 때 편안한 곳으로 발의 위치를 조절하시고 가슴과 턱이 만날 정도로 높이 들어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서 멈추고, 자, 위에서 까딱까딱 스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에서 자세 유지. 더 높이 높이 골반 높이 내쉬고 골반 바닥으로 전신 이완. 자, 몸을 왼쪽으로 틀어서 왼팔로 팔베개를 하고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오른손으로 오른 발목을 잡고 내쉬는 숨에 오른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오른쪽 발등을 끌어당기고 오른쪽 앞벅지 스트레칭. 자, 오른 무릎 왼쪽 바닥으로 내려놓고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잡아서 상체 오른쪽으로 비틀고 오른쪽 견갑을 뒷바닥으로 낮춰줍니다. 음. 마시는 숨에 몸 전체 천장으로 향하고 왼 무릎 구부려서 세우고 오른 발목을 왼 무릎 위에 얹어서 왼발 들어 올려서 왼쪽 정강이를 잡고 내쉬는 숨에 왼 무릎을 끌어당기고 팔로 당겨주되 어깨에 힘은 여분의 힘 빼줍니다. 자, 마시고 왼발 바닥, 양손으로 오른다리 잡을 수 있는 것 잡고 무릎 펴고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고, 많이 끌어당기는 것보다 오른 무릎을 펴서 당기는 게 더 중요합니다. 마시고 오른다리 바닥, 내쉬고 몸을 오른쪽으로 틀고 오른팔로 팔베개를 하고, 또 왼손으로 왼쪽 발등을 잡고 내쉬면서 왼 팔꿈치를 구부려서 왼다리, 왼 발등 끌어당기고 왼쪽 앞벅지 스트레치. 자, 마시는 숨에 왼발 풀어서 왼무릎을 구부린 채 오른쪽 바닥으로 낮추고 오른손으로 왼쪽 허벅지를 잡아서 내쉬는 숨에 상체 왼쪽으로 비틀고 왼쪽 견갑을 바닥으로 낮춰줍니다. 좀 하시는 숨에 몸 전체 천정으로 향하고 오른 무릎 구부려서 오른 발등, 오른 무릎 위에 왼쪽 발목을 올려놓고 양손으로 오른쪽 정강이를 잡고 내쉬면서 오른 무릎을 오른쪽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고 자, 마시는 숨에 오른발 바닥으로 두고 왼다리 천장으로 향하고 무릎 펴고 내쉬는 숨에 양손으로 왼다리 끌어당기고 왼다리가 점점 몸통에 가깝게 당길 수 있는 만큼 당겨줍니다. 숨 마시고 왼다리 풀고 내쉬고 이와. 또 양다리 천장으로 향해서 복근의 힘으로 일어나 앉고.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누워서 하는 하체 강화 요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